요 그림 부춘산거도, 부춘 산거, 산에 머물고 있는데 나는 부자가 된 거야. 봄 때문에. 봄 풍경에 내가 다 혼자 볼 수 있으니까 이게 산 속의 봄의 풍경을 그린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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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이거를 소장하고 있던 사람이 이 그림을 평생 보면서 봄을 나 혼자 내 거인 것처럼 이 화폭에서 살았는데 눈을 감으려고 하니까 얘 때문에 눈을 못 감겠는 거야.
예. 음, 네, 예, 예. 아,
그리고 남한테 주자니 죽는 순간에 이게 너무 아까운 거야.
음, 그래도 아까운 거야. 예,
그래서 어떻게 유언을 내리냐면 내가 보는 앞에서 이걸 태워라.
예, 예. 아, 줄 수 없다.
아무한테도 줄 수 없다. 내가 저승 가서라도 이걸 봐야겠다.
예, 평, 예, 예,
근데 누워서 지켜보고 있었을 거야, 병석에서. 그런데 아들이라고 치고 아들이 이것만큼은 아무리 봐도 이런 그림이 다시 나올 수 없다는 거야.
예, 음,
자기도 알잖아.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불에 집어넣고 아버지 넣었으니까 이제 다른 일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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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약 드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조카하고 짰겠지. 그렇게 해가지고 집어넣는 순간 아버님 약 드셔야 됩니다 하는 순간 집어넣다가 바로 뺐는데도 이게 타버린 거야.
음, 바로 빼겠다. 아, 그렇죠. 불이 셌으면,
불이 세지니까. 갖고 이게 하나짜리가 아니라 그림이 엄청 길어 펼치면 불 속에서 나눠져 버린 거야.
어,
그림이 둘로.
어, 줄로.
그래가지고 하나는 지금 중국에 있고 본토, 또 하나는 여기 지금 대만에 있어.
예, 어, 예, 대만에,
그래서 얘를 완성체를 보고 싶으면 중국하고 대만하고 합의를 해서 같이 붙여놓고 해야 돼.
어, 예, 아,
그런데 박 감독이나 아들은 이 그림 속에서 아주 그냥 나 혼자 부자가 된 봄을 나 혼자 독을 해서 그런 느낌이 들어?
네, 네, 네. 아니, 그 설명을 듣고 나니까 확 다가오는 건 있는데, 예, 모르고 봤었다고 하면, 네, 네,
그지? 그 시대에는 볼 것들이 많이 없었고 뭐 영화도 없었고 TV도 없었잖아.
그렇죠. 예, 예, 네, 예.
이거를 보고 이렇게 옆에다가 감상문들을 적어놨잖아.
아, 예,
그래서 여기 보면 밑에 보면 마침 이게 보이네. 동기창. 그 당대에 아주 유명한 서화가예요. 동기창이라는 사람.
음,
이거의 어떤 기법을 후대에 전래가 돼가지고 우리 조선 사람 중에 이렇게 만든 사람이 있잖아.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국보잖아. 그게 뭐야?
음, 음, 세한도,
추사 김정희의 세한도. 스승한테 받아 너무 감사해서 그걸 받아서 기쁜 마음에 청나라로 와가지고 역관이었으니까 이상적은 추사의 안부를 궁금했던 사람들한테 이게 추사 선생이 나한테 그려준 거라고 세한도를 딱 열었더니 추사의 친구들, 강흥박의 제자들 다 친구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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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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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람들이 여기다가 손에 이 그림을 본 느낌을 추사를 생각하면서 아주 감사문을 썼단 말이야.
예, 예, 음, 음, 네, 다 저건, 네, 네, 음.
근데 이거의 시초는 이렇게 된 거지.